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친구들 안녕, in west pink pig입니다. 자, 오늘은 말랑말랑 기분 좋은 액체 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clay, 절거, 그 다음에 소다, 뜨거운 물, 그 다음에 물풀, 그 다음에 반짝이들입니다. 그럼 이 색깔을 골라볼까요? 어떤 색깔이 좋을까요? 이거요? 이, 이, 이거? 좋아. 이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챕터 일! 자, clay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뜨거운 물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뜨거워! 뭐야, 붙, 뭐야, 붙었어. 됐다. 좋아요. 이제 높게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챕터 이! 자, 물풀과 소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물풀 넣어주도록 할게요. 좋아요. 다 넣었어요. 됐다. 이제 좀 섞어줄게요. 챕터 이 다시 이! 소다를 찔끔찔끔씩 넣어줘. 뭐야? 이건가? 이거다. 뭔가 흰 색깔에다가 핑크 색깔 수저를 얹으니까 딸기 우유 같은데? 거기에 내가 들어가면 돼지 우유 되는 거지. 분신사바, 분신사바, 분신사바. 자, 어느 정도 섞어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자, 그 다음 이제 챕터 삼 색소 넣을 차례입니다. 아, 반짝이 넣을 차례입니다. 됐다. 좀 더 넣자. 자, 조금 더 넣어서 다시 섞어보겠습니다. 어, 근데 섞기가 무지, 무지 힘들어요. 잠시 후 이제 파츠로 넣을 거예요. 요즘은 파츠로 넣는다고 하네요. 자, 이제 섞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파츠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넣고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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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거 있잖아요, 이 슬라임. 여러분, 이 화면 상태에서는 지금 거의 흰 색깔만 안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이게 조금 빛이 나요. 반짝이 빛이. 아, 근데 여러분한테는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네요. 자, 자 이렇게 액체괴물 만들어 보았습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고 더 찰방찰방한 슬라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 안녕!